자, 물, 물이 백 도에서 끓는지를 실제로 K타입 열전대 가지고, 어, 확인하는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물을 오백오십 밀리리터 라면 끓이는 물 양을 붓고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점화. 자, 온도가 올라가는지. 자, 쪼수 어서 열전대를 들고 있으세요. <laughs> 자, 살짝 담그고 바닥엔 닿지 않도록 이렇게 다 대주세요. 이 실험에 이어서 물이 끓게 되면은 라면 스프를 넣어가지고 이제 스프를 넣었을 때 과연 끓는점이 의미 있는 만큼 올라가는가, 그거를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온, 온도계는 다이소 쓰레기통으로 만들었어요. 자, 칠십 도에서부터 보면은 약간의 김이 올라오는 게 보입니다. 살짝, 그지? 과정을 다 볼 수가 있네요. 칠십칠 도쯤 되면 의미 있는 만큼 올라와, 김이.
음,
칠십삼 도를 넘어서는 순간 끓는, 끓는다는 표현이 약간 맞는 것 같아요. 살짝 물이 끓어오르기 시작하는 온도가 구십 도 정도라고 봐야 되겠네요. 구십 도,
음,
구십사 도. 간다, 간다, 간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끓기 시작합니다. 구십칠 도에서 완벽하게 끓어오르기 시작하네요. 그리고 실제로 오늘 기압은 천십이 헥토파스칼에 지금 현재 온도 이십육 점 칠 도에 상대 습도 오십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백 도까지는 찍을 수 없는 조건이네요. 끓는점이 많이 올라간다고 올라가서 라면이 맛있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직접 안성탕면 스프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대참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laughs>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의미 있는 만큼 끓는점이 올라가죠. 오히려 지금 약간 떨어지는 경향이 보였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coughs> 스프 냄새가 <laughs> 기침이 나오네요. 네, 아무래도 뻥인 것 같습니다. <laughs> 끓는점이 의미 있는 숫자, 오! 일 도 올라갔습니다. 일 도. 의미 있네요. 일 도. 일 도 가지고 맛이 변할까요? <laughs> 한번 라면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백 도. 일단 스프가 일 도를 올리는 데 효과가 있네요. 일 도. 아주 이 의미 있는 <laughs> 숫자라고 하기에는 너무, 너무 미미합니다. 자, 라면은 누가 먹을까요?
그러니까.
<laughs> 어, 다시 온도가 떨어져요. 이게 결국에는 구십구 점 오 도 이쪽 저쪽에 있는 온도인 것 같습니다. 영 점 단위의 그런 온도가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라면을 끓일 때 면을 들었다 놨다 하면 맛있게 끓여진다는 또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근데 실제로 면을 꺼냈다가 넣을 때 온도 변화가 얼마나 있을까? 면의 온도 변화가 있겠죠? 면, 면에다 꽂아보세요, 한번. 자, 면. 네, 한 구십 도까지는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다시 집어넣고 <laughs> 십 도 정도의 온도 차이로 면이 쫄깃하게 끓어진다는 말은 조금 믿기가 어렵네요. 자, 다시 면에다가 네, 한 팔십 도까지 내려간다고 봐야 되겠네요. 공중에 나왔을 때. 네, 맛있을 것 같진 않습니다. 차라리 온도를 높은 온도에서 빨리 끓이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